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, 하나증권 계좌 개설 이벤트인데요. 하루만 맡겨도 최대 연 육 퍼센트의 이자를 주는, 어, 정말 좋죠. 선착순 오만 명에게만 제공하기 때문에, 어, 그리고 삼 개월 동안만 제공된답니다. 어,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너무 좋은 이벤트여가지고요. 일단은 맨 아래 먼저 보시면, 어, 계좌 개설 이벤트 혜택도 나와 있는데요. 그 하나증권 이제 제가 구매하러 가기를 먼저 클릭을 해볼게요. 네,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. 최대 연 육 퍼센트 이자 받기, 하나증권 계좌 만들고, 네, 이게 나와 있어요. 이걸 클릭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이렇게 선착순 오만 명한테 최대 연 육 퍼센트의 이자를 주는, 어, 이 좋은 이벤트가 소개가 되는데요. 아래로 더 내려가 보면은 하나 더 있어요, 혜택이. 이렇게 해서 계좌 개설을 했을 경우에 미국 주식 매수 쿠폰 삼십 달러를 더 준다고 합니다. 최근에 이제 달러 환율이 많이 올라서 약 천오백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삼십 달러면은 약 한국 돈으로 사만 오천 원을 얻을 수 있는 혜택이에요. 우선은 미국 주식 매수 쿠폰을 받게 되시면은 그걸로, 어, 현재 이제, 어, 시가총액 가장 높은 거 엔비디아나 애플, 어, 등의, 어, 주식을 매수하세요. 그런 다음에 바로 매도를 하시면 현금화가 가능하거든요. 그렇게 해서 어, 이제 현금 사만 오천 원 혜택을 받으시고, 그리고 팔란티어 테크 소수점 주식도 준다고 하니까 그것도 소소하게 한번 받아보시고요. 거기에다 플러스로 음, 여기 알피, 알피 계좌를 이제 계좌 개설을 하실 경우에 어, 연 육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좋은 이벤트라 소개를 해드리게 됐고요. 고정 댓글에 여기 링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링크 이제 확인하셔서, 어, 음, 계좌 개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제가 요즘에 밀고 있는 이벤트가 하나 있어요. 그 아래 화면 보시면은 빗썸 이벤트가 있는데 아직 그 코인 계좌 개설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것도 함께 영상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제 풍성한 한가위가 지났는데요. 어, 한가위 연휴 기분이 이제 계속 나고 있네요. 어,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면서, 어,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